점심시간에 동료들은 다 5,000원짜리 라떼 시킵니다. 근데 저는요, 1,500원짜리 아메리카노 마셔요. 속으로 생각하죠. 이거 아껴서 부자 돼야지. 그런데 퇴근길에 문자가 딱 옵니다. 카드값 250만 원 결제 예정. 진짜 억울하잖아요. 먹고 싶은 거 다 참았는데 도대체 왜 내 통장은 항상 통장일까요? 오늘 그 억울함 제가 완벽하게 해결해 드립니다. 유튜브 보면 다들 그러죠? 줄여라, 아껴라. 그래서 택시 탈 거 버스 타고요. 배달 음식 끊고 냉장고 파먹기 합니다. 진짜 치열하게 살잖아요. 그런데 SNS 한번 보세요. 친구는 이번에 새 차 뽑았대요. 누구는 또 해외여행 갔습니다. 현타 오지 않나요? 나는 커피 한 잔도 벌벌 떠는데 쟤들은 뭐가 달라서 저렇게 잘 살까? 댓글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작은 돈 아껴야 한다고 해서 아꼈는데 티끌 모아 티끌이더라. 공감되시죠? 여러분도 혹시요, 방향이 틀린 노력을 하면서 스스로를 괴롭히고 계신 건 아닐까요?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이 부자 안 된 거요, 오늘 마신 그 커피 한 잔 때문이 아닙니다. 제발 그 4,000원에 목숨 걸지 마세요. 진짜 문제는요, 80대 20 법칙을 몰라서 그래요. 결과의 80%는 20%의 원인에서 나온다. 재테크도 똑같아요. 여러분의 부를 결정하는 건요, 매일 쓰는 자잘한 돈 80%가 아닙니다. 인생에서 결정하는 딱 세 번, 그 큰 지출 20%가 결정해요. 우리는 지금 중요하지 않은 80에 에너지 쏟느라고요, 정작 중요한 20을 다 놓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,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지출 20%, 과연 그게 뭘까요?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. 비교 한번 해볼게요. A는요, 매일 도시락 싸다닙니다. 커피 절대 안 사 먹죠. 한 달에 30만 원 아껴요. 근데 차는 멋진 신차 뽑아서 할부 갚고 있습니다. 반면에 B는요, 매일 맛있는 커피 사 먹어요. 대신 차는 중고 경차 타거나 그냥 버스 타고 다닙니다. 10년 뒤에 누가 더 부자가 됐을까요? A일까요? 아니요. 놀랍게도 B가 자산이 1억 원이나 더 많았습니다. 왜일까요? 차량 감가상각, 할부 이자, 보험료, 이거 다 합치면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거든요. 이게 커피값의 10배가 넘습니다. 작은 돈 아끼는 거요? 물론 좋죠. 습관이 되니까요. 하지만 큰 돈을 통제하는 것, 그게 바로 자산을 만듭니다. 통장 갉아먹는 진짜 범인, 첫 번째 놈 잡으러 갑니다. 바로 바퀴 달린 저금통 자동차입니다. 사회초년생들이 취업하고 제일 먼저 뭐 하죠? 나를 위한 선물이야 하면서 덜컥 차부터 계약합니다. 아반떼 K5 할부로 사면 월 3,040만 원이면 될 것 같거든요. 근데요, 이게 늪입니다. 기억하세요.
차는 사는 순간부터 가격이 떨어지는 감가상각 덩어리입니다. 자산이 아니에요. 명백한 부채입니다. 제가 구체적으로 계산해 드릴게요. 뼈 맞을 준비하세요. 차량 할부금 월 50만 원이라고 칩시다. 거기에 보험료 1년에 100만 원 나누면 월 8만 원이죠. 기름값 한 달에 20만 원 안 드나요? 세금 내야죠. 엔진오일 갈아야죠. 가끔 타이어도 갈아야죠. 주차비는 공짜인가요? 과태료는요? 이거 싹 다 합치면요, 아반떼 금만 타도 월 80만 원에서 100만 원이 그냥 공중분해됩니다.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에요. 에이, 그래도 차 없으면 불편하잖아요. 데이트는 어떻게 해요? 지금 그 말씀 하시고 싶으시죠? 네, 불편합니다. 인정해요. 그런데 그 불편함의 가격이 1년에 1200만 원이라면요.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? 여러분이 차를 없애고 그 돈 100만 원을 매달 S&P 500 같은 지수에 투자한다고 칩시다. 연수익률 8%만 잡아도요, 10년 뒤면 이 돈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? 1억 8천만 원입니다. 지금의 편안함과 가오를 위해서 1억 8천만 원을 태우시겠습니까? 아니면 10년 뒤 2억에 가까운 자산을 주시겠습니까? 택시비가 더 나오는 거 아니냐는 분들도 계세요. 한 달에 100만 원어치 택시 타보셨나요? 매일 출퇴근을 모범 택시로 해도 그 돈 안 나옵니다. 주말에 데이트할 때요. 쏘카 빌리세요. 렌트하세요. 그래도 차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쌉니다. 지금 당장 내 차값이 내 연봉의 50%를 넘는다. 죄송하지만 주제 파악하셔야 합니다. 분수에 안 맞는 거예요. 당장 파시거나 정말 필요하다면 중고 경차로 downsizing 하세요. 남들이 무시하면 어떡하냐고요? 진짜 부자들은 남들 시선 때문에 돈 안 씁니다. 보여주기 위해 가난해질 것인가? 지금 좀 불편해도 평생 부자로 살 것인가? 이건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. 생존의 문제입니다. 두 번째 범인입니다. 이놈이 덩치가 제일 커요. 한번 물리면 답도 없습니다. 바로 집, 주거비입니다. 댓글 보면 이런 하소연이 제일 많아요. 저는 차도 없어요. 술도 안 마셔요. 근데 돈이 없어요. 10중 8구 주거비 문제입니다. 요즘 독립하는 분들 눈높이가 너무 높아요. 유튜브 브이로그 보면 다들 오피스텔 복층에 살고 인테리어 예쁘게 해놓고 살죠. 그거 보면서 나도 저 정도는 살아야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무리해서 전세자금 대출 풀로 받습니다. 이자는 월세보다 싸니까 이득 아니야? 천만의 말씀입니다. 월세나 대출 이자가 내 월급의 20%를 넘어가면요, 그건 내 집이 아니라 집주인 좋은 일 시키는 겁니다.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. 월급이 300인데 오피스텔 관리비까지 합쳐서 80만 원, 90만 원씩 쓴다? 1년에 천천만 원을 길바닥에 버리는 겁니다. 이러면서 돈이 안 모여요? 하면 안 되죠. 그럼 곰팡이 피는 반지하에서 살라는 거냐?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.
눈을 조금만 낮추라는 겁니다. 신축 오피스텔 대신 조금 연식 있는 빌라로 가거나 역세권에서 조금 멀어지거나 룸메이트를 구하거나 방법은 찾으면 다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월 20만 원, 30만 원이라도 확보해야 합니다. 여러분이 지금 깔고 앉아 있는 그 보증금, 그것도 기회비용입니다. 2억 전세 살면서 난 돈 아끼고 있어 라고 착각하지 마세요. 그 2억을 굴리지 못하고 묶어두는 것 자체가 손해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앞에 두 가지가 수비라면 이건 공격입니다. 그리고 이게 부의 추월 차선을 타는 유일한 열쇠입니다. 바로 소득 파이프라인을 늘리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절약, 절약 노래를 부릅니다. 커피 안 마시고 택시 안 타고 친구 안 만나고. 좋습니다. 훌륭해요. 그런데 질문 하나 할게요. 그렇게 아끼면 한 달에 얼마나 더 모을 수 있나요? 30만 원, 50만 원? 그게 한계입니다. 아끼는 건 바닥이 있어요. 0원 밑으로는 못 줄이잖아요. 하지만 버는 건 천장이 없습니다. 야, 월급 올리는 게 내 맘대로 되냐? 회사 다니기도 벅차다. 지금 이 생각 하셨죠? 네. 회사에서 연봉 올리는 건 어렵습니다. 경쟁도 치열하고요. 하지만 회사 밖을 보세요. 지금은 단군 이래 돈 벌기 가장 좋은 시대입니다. 퇴근하고 집에 가서 뭐 하시나요? 넷플릭스 보고 쇼츠 보고 게임하고. 그 시간에 누군가는 블로그 글 하나 써서 애드센스 수익 냅니다. 누군가는 스마트 스토어로 물건을 팝니다. 누군가는 전자책을 써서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게 만듭니다. 거창한 사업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. 월 100만 원, 아니 딱 월 50만 원만 더 벌어보세요. 이 50만 원은요, 월급 50만 원이랑 다릅니다. 여러분이 노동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시스템 수익의 시작이니까요. 월 50만 원을 이제 50만 원을 아끼려면 삶이 비참해지지만 월 50만 원을 더 벌면 삶의 질이 수직 상승합니다. 비교가 안 돼요. 이번 달 카드 내역서 한번 펴보세요. 자기개발 비용이 얼마인가요? 책 사고 강의 듣고 배우는 데 쓴 돈. 만약 0원이라면 정말 반성하셔야 합니다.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. 큰 돈 줄였으니까 작은 돈은 펑펑 써도 되겠네? 절대 아닙니다. 댓글에 뼈 때리는 말이 있었어요. 작은 돈 관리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큰 돈을 관리하냐? 맞는 말입니다. 핵심은 우선순위예요. 도둑이랑 파리가 집에 들어왔으면 도둑부터 잡으라는 겁니다. 큰 놈 먼저 잡고 그 다음 작은 놈 잡으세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다 잊으셔도 됩니다. 딱 하나, 이것만 하고 주무세요. 가계부 어플이나 카드 명세서 펴세요. 고정비 비율을 계산하는 겁니다. 고정비가 전체 지출의 50%를 넘는다? 위험합니다. 지금 커피 끊을 때가 아니에요.
차를 팔거나 이사를 가거나 큰 결단 내리셔야 합니다. 이 불편한 결정을 딱 한 번만 내리면요, 여러분의 10년 뒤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짠돌이로 살지 마세요. 시스템을 만드는 자산가가 되세요. 부자가 되는 길, 고행길 아닙니다. 똑똑한 선택의 연속일 뿐이에요. 오늘부터는 죄책감 대신에 통제감을 가지세요. 여러분의 커피 한 잔은 소중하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안 들죠. 하지만 저에게는 정말 큰 자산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